자, 다음은 이제 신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는 여러분들 수도가 어디예요? 음, 경주죠, 경주. 아, 신라를 처음 세웠던 사람이 이제 박격거세인데 여기 독특하다. 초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서, 이게 돌아가면서 왕을 해요. 그래서 박씨 다음에는요, 누가 나오냐면 석탈해, 석씨. 또 석탈해 좀 뒤쪽으로 가면 또 누가 나오냐면 또 김알지. 김알지. 김알지도 역시 아래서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박씨, 석씨, 김씨, 박씨, 석씨, 김씨 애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경주 김씨로 딱 정해지는 그 시점이 언제냐면 사 세기에 바로 예, 내물왕 때입니다. 내물왕 때. 이 내물왕 때 원래 이 당시에는 왕이라고 안 불렀어요. 이 당시에 그냥 마립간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마립간. 네, 내물 마립간이라는 그런 용어를 썼는데 어쨌건 간에 이 내물 마립간 시대가 되면서 비로소 비로소 이 내물 마립간 시대가 되면서 비로소 이 김알지 그 후손들, 네, 이 김씨들이 쭉, 예, 쭉, 예, 그 왕위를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경주 김씨들의 어떤 시대가 열린 것이죠. 근데 이 내물 마립간 때 여러분들 누가 쳐들어왔냐면, 우후후, 누가 쳐들어왔을까요? 바로, 바로 이때 내물 마립간 때 왜가 쳐들어와요. 왜? 이 왜가 쳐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신라 경주가 이거 함락 직전까지 하니까 이때 내물 마립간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이 당시에 광개토 태왕한테 도와달라 그래요. 그래서 이 광개토 태왕의 고구려 부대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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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철갑 기마병 툭툭툭툭툭 말을 끌고 내려와가지고 야 하고 이제 이 왜를 완전히 격퇴시켜줍니다. 광개토 태왕 만세! 네, 만세! 야, 깨갱! 고구려 만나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죠? 그냥 다 도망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광개토 태왕이요, 이 왜를 끝까지 추격합니다. 어디까지 추격하는지 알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어디까지 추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내물마립간 이 시만 해도 너무 힘이 없는 그런 시대였어. 그러다가 쭉 지나가서 이제 육 세기가 되면요. 이제 사실은 이제 오 세기에 지금 장수왕이 막 밀고 내려오니까 이때는 이제 어떤 모습들을 보이냐면, 이때는 여러분들 이 백제랑 신라랑 무서운 거야. 고구려가 너무 밀고 내려오니까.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 신라하고 백제하고 손을 잡자 나제동맹. 어, 그렇겠지. 지금 장성이 막 이렇게 막 남아정치 막 밀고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 밑에 있는 신라 백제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우리 손잡고 고구려에 맞서 싸우자 라고 해서 나제동맹을 체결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다가 자, 이제 육 세기 되면서 우리도 좀 한번 나라다운 나라를 만듭시다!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 왕이 누구였냐면 바로 지증왕. 이 지증왕 때가 되면 나라다운 나라 우리도 한번 만들어보자. 우리도 야 다른 나라 고구려 백제처럼 우리도 왕이라는 이름 한번 써보자 라고 해서 왕이라는 이름도 쓰고요. 야 우리도 이제 고구려 백제처럼 국호 한번 좀 제대로 써보자 라고 해서 이때 이제 비로소 신라. 음, 이때부터 이제 그 전까지 뭐 서라벌 뭐 이랬거든요. 신라란 이름은 이때 쓰는 거야. 그리고 야 우리도 저기 뭐 광개토태왕, 장수왕, 저 근초고왕처럼 정복해보자 야 라고 해서 이때 이제 우산국을 정복하는 거예요. 우산국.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네, 요, 요 노래 있잖아요. 바로 이 우산국에 딸려있는 독도까지. 아, 이 바로 이제 지증왕이 이때 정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독도의 역사가 우리 역사랑 따단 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런 개혁, 이런 변화를 하려고 했던 왕. 고구려에서는 소수림 왕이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잖아요. 신라는 지증왕과 어떤 왕이냐면 바로 법흥왕이 있습니다. 법흥왕. 법, 법, 법. 말 그대로 법이야. 법. 예. 법. 그래서 이때 율령이라는 것을 도입을 합니다. 율령. 이때 율령이라는 것을 도입합니다. 소수림왕도 그랬잖아요. 그죠? 뭔가 새로운 그 모습을 만들려면 법이 필요했거든. 그리고 불교도 공인합니다. 불교도 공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불교를 공인할 때 이차돈이라는 사람의 목을 베었대요. 목을 베니까 그 목에서 흰 피가 쏟아져 나오면서 하늘에서 막 꽃잎이 내리더라라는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교를 믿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바로 불교 수용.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율령 불교. 그 다음에 이 법흥왕 때 여러분들 연호를 써요. 예. 어떤 연호를 쓰냐면 건원이라는 연호를 씁니다. 이 연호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사실은 이거 어, 황제만 쓰는 거예요. 예, 어, 황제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런 연호를 쓴다는 게 뭔가 자주적인 어떤 모습을 보이겠다는 이야기지. 고구려 잠깐 가볼게요. 이 고구려도 역시 마찬가지야. 고구려 광개토 태왕 때도 연호는 뭐였냐면요. 연호는 영락이라는 연호를 썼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연호를 쓰는 왕들은 굉장히 힘이 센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시대. 내가 황제야. 내가 이, 이, 이 동북아의 황제지. 라는 걸 보여주고 싶을 때 이런 연호를 쓰는 겁니다. 어쩌면 연호를 쓰는 왕들은 좀 잘 나가는 왕들이에요. 네. 어쨌건, 네. 이렇게 지증왕과 법흥왕 시대를 거치면서, 이렇게 거치면서 이제 이 개혁이 이제 완성이 된 것이지. 이렇게 지증왕과 법흥왕 때의 그 개혁을 보면서 이제 완성이 되었고, 이것을 토대로 해서 전성기를 이루었던 왕이 있으니 그 왕이 누구다? 신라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 진흥왕이에요. 예, 진흥왕. 진흥왕 때 전성기를 이루게 됩니다. 자, 이 진흥왕은요, 육 세기 정복군주야. 막 영토를 확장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영토를 확장한 곳에서 비석을 땅땅땅땅 세워요. 예, 그 비석이 뭐냐면 바로 순수비입니다. 순수비. 네, 순행하고, 순행하고, 그 지역을 순행하고 비석을 딱 세우는 거예요. 이 진흥왕 순수비 중에서 여러분들 이 육 세기의 주인공은 신라잖아요. 그럼 신라가 한강을 차지하는 거야. 정복활동을 통해서. 그 한강 지역을 차지하고 세웠던 그 비석이 뭐였냐면 그 비석이 바로 북한산비. 어허, 북한산비. 한강을 차지하고 딱 세운 비석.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 지역을 정복한 다음에 그 지역 비석을 딱 세우는 순수비, 진흥왕 순수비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화랑, 화랑도를, 화랑도를 국가조직으로 딱 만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 화랑도가 이 삼국통일 어떤 과정 속에서 활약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 그 백제와의 싸움에서 그 계백 그 진영으로 들어갔던, 나를 죽여라! 라고 들어갔던 인물 있죠? 그게 바로 관창. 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되면서 신라가 힘을 키운 거야. 그리고 드디어 이제 칠 세기 신라의 시대가 돌아옵니다. 아, 신라는요, 어떻게 했냐면 어차피 우리 혼자 힘으로는 안 된다. 당나라를 끌어들인 것이죠. 그래서 나당연합, 음흠, 나당연합을 통해서, 나당연합을 통해서 먼저, 먼저 백제를 치고, 백제를 치고, 두 번째, 그 다음에는 고구려를 치고, 네, 이런 모습으로 백제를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한편으로는 좀 속상해, 그지? 고구려 땅을 다 잃어버리는 거니까. 이, 이, 나쁜 신라. 근데 또 한편으로는 신라 입장에서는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뭐든 못하겠습니까? 예. 당나라를 끌어들여가지고 이런 모습들. 근데 당나라가 어, 얘들 욕심 많았어요. 예. 신라에서도 벗어나려고 하질 않아. 쫓아내야지. 그래서 신라가 전쟁을 벌입니다. 그 전쟁이 뭐였죠? 그게 바로 나당 전쟁.
나당전쟁. 이 나당전쟁 여러분들 대표 전투가 뭐였냐면 매소성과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가 있어요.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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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드디어 삼국을 통일하게 되더라. 이때 이 통일시킨 왕이 누구였냐면 그 왕이 바로 문무왕입니다. 그 왕이 바로 문무왕이다. 문무왕 때 삼국을 통일하게 되더라. 이때 여러분들 삼국 통일 과정 속에서 맹활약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예, 바로 김춘추. 나중에 태영, 태종 무열왕이 되죠. 그 다음에 김유신. 이런 인물들이 바로 이 삼국 통일의 어떤 그 주역으로 자리 잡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야입니다. 가야는 여러분들 간단해요. 어, 가야도 이제 여섯 개의 어떤 그, 왜냐면 그 저기 뭐냐, 구지가를 통해서 여섯 개의 알이 나왔는데 맨 처음 나온 그 왕이 바로 이제 김수로였잖아요. 이 김수로 중심에 에, 그 가야 연맹체가 구성이 돼요. 가야 연맹체. 자, 그래서 중심이 되어가지고, 예, 금관가야 주도의 연맹, 금관가야 주도의 연맹, 금관가야 주도의 연맹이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아까 제가 기억나요? 이 고구려의 광개토 태왕이 신라에 쳐들어온 왜를 격퇴했다. 근데 그 왜를 끝까지 추적했다. 이 왜가 어디까지 가냐면, 아, 이 금관가야 거기까지. 여기가 지금 김해예요, 김해. 이 김해 정말 그 저 남쪽 지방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지금 추격을 한 거예요. 아, 정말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게 저 고구려의 광개토 태왕 부대 무서워요. 쭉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 금관가야까지 공격을 해 들어가는 거야. 여기로 이제 왜가 쳐들어갔으니까. 결국 이것 때문에 금관가야가 휘청해요. 예, 휘청하고 휘청하고 이 금관가야의 그 세력이 어디로 이동이 되냐면 어디로 이동이 되냐면 바로 대가야 쪽으로. 대가야. 금관가야가 멸망한 건 아니야. 예, 대가야로 힘이 약했을 뿐이야. 대가야로 그 연맹이 옮겨지고 있더라. 대가야로 그 연맹이 옮겨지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가야는요, 결국은 신라에 의해서 다 무너져요. 신라에 의해서 다 무너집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법흥왕에 의해서 이 법흥왕이 결국은 주준, 네, 바로 앞에 있었던 금관가야, 지금 광개토 태왕의 부대로 힘이 빠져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금관가야가 힘이 빠져있는 금관가야 이제 망한 시점이 법흥왕 때야. 예, 금관가야가 멸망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흥왕. 진흥왕 때가 되면 어떤 나라가 이제 망하냐면 이제 바로 대가야. 네. 진흥왕 때가 되면 대가야가 멸망하게 됩니다. 됩니다. 네. 이러면서 결국 이제 이 가야는요, 모두 신라, 신라로 이제 복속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 삼국, 사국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큰별쌤의 생각은요, 여러분들 소수림 왕의 시대가 있었기에 광개토 태왕과 장수왕의 시대가 있었던 겁니다. 지증왕과 법흥왕의 노력이 있었기에 진흥왕의 전성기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그 삶, 여러분의 생활, 나름대로 뼈를 깎는 변화, 그리고 약속 지키기, 이런 것들을 하셔야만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어요. 소수림왕도 그랬고요. 지증왕과 법흥왕도 그랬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율령이라는 거잖아요. 새로운 약속 체계를 만들고 그걸 지켜나가려고 노력했던 모습들, 이제까지의 어떤 그 모습들, 살아왔던 모습들과는 딱 끊고 새로운 모습을 한번 가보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 그 의지가 있었기에 고구려의 전성기 광개토 태왕과 장수왕의 시대가 열린 것이고, 신라의 전성기 진흥왕의 시대가 열렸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스스로를 바꾸십시오. 큰별쌤 생각이었습니다.